네, 오늘장 사 점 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JYP 엔터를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의 움직임과 함께 세력들의 주요한 가격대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프로그램에 JYP 엔터를 입력하면은 두 가지 의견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신규로 JYP를 매수하시려는 분들을 위한 의견입니다. 일단 지금은 신규로 JYP를 매수하는 것은 대기합니다 라고 나오고 있고요. 매수 시그널로 전환한 다음 매수 관점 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에 대한 의견도 나오는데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합니다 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상세하게 저항 가격인 사만 구천 원 선, 이 정도가 되겠죠. 이 가격대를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지지 가격인 사만 사천칠백 원을 지지하는지 확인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마디 분석 탭에서 주요 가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표시된, 요 세모꼴로 표시된 것이 중요한 가격이란 뜻인데, 아까 이야기한 사만 사천칠백 원은 최근 오 일 동안 이루어진 오 일 이평선입니다. 이 가격대를 지지하면은 일단은 JYP는 홀딩을 하는 것이 기존 주주분들에게 유리한 구간입니다. 그럼 이제 메이저 분석을 통해서 메이저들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와이피에는 메이저들이 아침 장 초반에 집중해서 매수가 들어온 이후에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 매수세를 늘려, 늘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와이피에서 메이저들이 빠져나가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이저들이 관리하고 있는 가격인 이 골드라인 구간에서 골드라인의 위에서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가 밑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메이저들이 나가지도 않았고 메이저들의 가격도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제이와이피의 주가의 흐름과 주요 가격 그리고 메이저들의 움직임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저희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함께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